네, 안녕하십니까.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입니다. 예, 오늘 소개할 매물은 숙박업으로 되어 있는 펜션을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총 토지 면적이 305평, 건물 면적 91평으로 되어 있고 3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총 방수 다락 제외하고 5개, 화장실 5개 이루어져 있고요. 일단 숙박시설 2개 동, 관리동 1개 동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숙박시설은 두 채 합쳐서 왼쪽 거까지 해서 75평 이고요. 관리동은 16평 별도로 되어 있는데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위주 외관 쪽을 먼저 이렇게 좀 보시면 좀 이쁘게 잘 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손님분들이 오셨을 때 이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으면서 관리하면서 이렇게 즐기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건물 밑에 이렇게 필로티 구조 밑으로 해갖고 야외 바베큐 시설 전부 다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한번 볼게요. 이게 세 개 동을 좀 찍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양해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외부나 이런 거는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숙박시설은 한 동당 한 동씩 하는데 에어비앤비에서 숙박 예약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숙박시설은 일단 성수기 때 약 순이익 이것저것 다 제외하고 순이익이 한 2,000 정도 나온다고 그래요. 그리고 비수기 때 한 1,000에서 1,500 사이. 그래서 1년 평균을 잡았더니 평균 순이익만 1,500 이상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게 이렇게 주변에 보시면 여기가 좋은 게 입지 조건들이 참 좋아요. 이렇게 보이는 이런 산들이 뭐 중미산, 대부산, 유명산 이렇게 돼 있고, 요 앞에 또 캠핑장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화면에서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예, 저 앞쪽으로 캠핑장이 이렇게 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하나리조트, 그 다음에 뭐 산하사 계곡, 그 다음에 어비계곡, 이렇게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이렇게 몰리는 그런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내부를 보면서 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두 채 중에서 안집으로 되어 있는 첫 번째 동이에요. 이렇게 단지 내 도로 6m 도로로 이렇게 교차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차 공간 2대 충분히 될 수 있게끔 해 놓으셨습니다. 자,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시를 이렇게 해 놓으셨고, 오늘도 예약이 지금 꽉 차서 지금 잠깐 사이에 좀 들어온 건데요.
여기는 다용도실. 그러니까 뭐 청소용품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 이불 이런 것들 이렇게 다 쌓아놓으셨네요. 다용도실, 그리고 중문우 이렇게 되어 있고요. 3중. 불을 좀 켜겠습니다. 뭐 이렇게 풀옵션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별도의 뭐 시설이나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층고도 굉장히 높게 뽑아놨고요. 화이트 톤에 널찍하게 뭐 이게 아이들 놀게끔 이렇게 아이들 주방 뭐 놀이기구, 그 다음에 뭐 게임기부터 시작해서 다 되어 있네요. 식탁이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주방. 네, 주방에서 또 바로 이렇게 나가면 아까 밖에서 촬영했던 부분, 예, 야외 바베큐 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집하고 이 집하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계 그 담이 있어서, 예, 개인 프라이버시는 충분히 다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단위나 연인 이런 식으로 많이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화장실. 이 화장실이 좀 재밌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가서, 예, 이렇게 계단실 밑에 이렇게 화장실을 해 놓으셨어요. 핑크톤으로 그다음에 이렇게 수납 할 수 있게끔 다 해놓으셨고, 2층 올라가. 제가 좀 찍는 양이 많다 보니까 좀 빠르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올라가면 바로 화장실이 있네요. 예. 이 세면기, 욕조 되어 있고요. 이렇게 천장 창도 있네요. 예. 밤에 샤워를 하면서 별도 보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방. 네, 방도 이렇게 세 개를 침대를 싱글 더블 베드 두 개를 붙여놨는데도 공간 널널하고요. 네, 여기도 뭐 더블 침대 두 개 붙여놓으셨네요. 네, 확실히 이게 가족들 단위로 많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시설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야, 여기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 이쁘네요. 전부 다 에어컨도 다 설치되어 있고요.
네, 이제 또 옆집으로 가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옆집으로 가는데요. 옆집은 일부러 정원 쪽으로 안 가고 바깥쪽에서 좀 들어갈게요. 이 바깥쪽 구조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갖고 여기는 이제 윗집 주차장이에요. 두 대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복도식으로 통로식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도 그래도 이쁘게 잘 해놓으셨네요. 자, 여기 우측이 아까 보신 그 마당입니다. 정원. 네, 이제 또 내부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들어가면 전실 되어 있고요. 아, 이게 소독이랑 막 청소를 다 해놓은 상태라 좀 부담스럽긴 하네요. 예, 들어와서 찍을 때. 자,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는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오면 2층 올라가는 계단과 1층 내려가는 계단이 이렇게 반계단씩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거실 공간 보시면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집이 39.8평짜리예요. 예, 아까 처음에 보신 게 35.5평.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방 2개, 화장실 2개는 똑같고요. 약간 여기가 좀 더 넓습니다. 그래서 이쪽 게 좀 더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그래서 여기는 안마 의자까지 이렇게 싹 갖다 놓으셨고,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는 또 정원이나 view가 아유 좋습니다. 예, 이게 진짜 힐링을 하러 딱 올만하네요. 그리고 이제 요 숙박시설이 후기 자체가 원체 좋게 소문이 나 있어서 자, 예약률이나 이런 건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그겁니다. 여기 보시면 건조기, 세탁기까지 예, 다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로 여기도 화장실. 네, 화장실도 뭐 널찍하게 해놓으셨어요. 크게 불편함 없이 세면기 있고, 이쪽은 또 주방. 뭐 다 풀옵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뭐 크게 뭐 손보거나 관리할 게 없습니다. 자, 이쪽에서도 이렇게 나가면 필로티 밑으로 이렇게 야외 공간을 해 놓으셨고요. 네. 자, 이제 2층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2층을 올라오면 바로 왼쪽에 방. 여기도 더블 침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서도 이렇게 또 거실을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게 층고가 높아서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 이쪽 화장실도 <clears throat> 아까 1층 화장실처럼 넓게 뽑아 놓으셨어요. 뽑아 놓으시고 여기가 또 방. 여기 방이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집보다 방이 좀 크네요. 더블 베드를 놓고 두 개를 놓고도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확실히 힐링을 하러 오는 펜션으로 아예 설계를 해서 그런지 창들이 일단 많아요. 많고 이렇게 view를 아무 데서나 복도든 어디서든 바라볼 수 있게끔 설계를 잘 해놓으셨네요. 네, 이제 또 밖으로 나가서 관리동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1층에서 이렇게 나오면은요, 이렇게 또 정원으로 아까 처음 찍은 데 보여져 있고요. 또 여기서 바로 옆으로 좁은 통로가 있어요. 네, 여기 뒤에 공간 충분히 되어 있고요. 창고도 되어 있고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 이렇게 좁은 통로가 있으면 여기가 이제 주인분이 거주하시면서 관리를 하시는. 자, 여기도 이렇게 정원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 관리동이 안 쳐져 있는 게 한 약 85평 정도 대지 면적 되어 있고요. 아유, 강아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렇게 앞에 막힘 없이 이렇게 다 터져 있어요. 네. 자, 이 관리동은 거실 겸 주방, 거실 주방 따로 있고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이렇게 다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 관리동은 내부를 안 찍겠습니다. 뭐 이렇게 개인 또 프라이버시가 있고 해서 이 외부만 좀 찍겠습니다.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경계로 이렇게 나무들을 심어 놓으셨어요. 이 위쪽에 차를 세워놓고 걸어 내려오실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뭐 굳이 여기를 이용을 안 하시기 때문에 옆에서 왔다 갔다 하셔서 그냥 이렇게 뭐 사다리 이런 거를 이렇게 안 만들어, 계단을 안 만들어 놓고 이렇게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뒤에도 이런 공간이 있고요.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를 돌게끔 되어 있네요. 네, 지금까지 내부 외부를 다 보셨는데요. 일단 수익률이 좋은 펜션, 이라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이는 경치도 너무 좋네요. 예, 너무 좋고요. 야, 이 주택은 물론 펜션으로 쓰는 것도 좋지만 두 가구가 같이 그냥 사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한 건물은 거주를 하시고 오히려 한 개 동과 오히려 관리동을 또 펜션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건 사용 용도에 따라서 뭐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고 저렇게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펜션 같습니다. 야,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고요. 예. 자, 이거 경치 한번 보십시오. 아, 진짜 봐도 봐도 너무 좋네요. 아, 지금 옆에 공사를 하고 있어서 소음이 살짝 들리긴 하는데요. 네, 요런 주택을 찾는 분들 아니면 진짜 수익을 내면서 전원 생활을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왼쪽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였습니다.